여긴 또 왜 왔대?
주문하시겠습니까?
아이스 아메리카노요.
아니지. 내가 김칫국 드링킹한 건 저 남자는 모를 텐데 내가 쪽팔릴 이유가 없지. 오늘 여친이랑 안 왔네. 진짜 헤어진 건가? 그러거나 말거나 내가 무슨 상관이야. 어, 그나저나 잘생기긴 오지게 잘생겼다. 아, 뭐야. 왜 또 날 저런 눈빛으로 쳐다봐? 어머 어머, 정신 차려 안전아. 김칫국 좀 제발 마시지 말자. 어?
김칫국 나왔습니다.
네?
아, <laughs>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김칫국처럼 시원하거든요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네.
아, 네. 김칫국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 김칫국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
아, 이 자식 진짜 뭐야? 이제 대놓고 나 놀리겠다는 거야?
김칫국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 김칫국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 김칫국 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그래, 네 맘대로 놀려라. 나도 이제 김칫국은 끝이다.
하, 왔냐?
야, 방심이는 벌써 새 남자친구 생겼더라? 너도 빨리 연애해, 이 야. 이 이별의 아픔은 새로운 사랑으로 치유하는 거야. 야, 내가 소개시켜줄까? 너 솔로 됐단 소문 나자마자 너 노리는 애들이 막 쫙 줄 섰어.
됐어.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.
야, 근데 저 알바 귀엽지 않냐? 번호 달라 그러면 줄까?
관심 꺼.
뭐야? 아, 이 자식 봐라. 소개받기 싫다더니 이유가 다 있었네.
공부해라.
마음 있으면은 빨리 고백해. 누가 채간다. 요새 스피드가 생명인 거 몰라?
아, 여기서 방심이랑 싸운 꼴을 다 봤는데 쪽팔려서 어떡해. 씨. 남자친구 있을지도 모르고.
고마워.
넌 어떻게 학생이 전공책을 두고 다니냐?
친구야, 화이팅이다.
자, 넌 어떻게 학생이 전공책을 두고 다니냐? 머리는 장식이 아니잖아요, 띨띨아.
고작 이거 하나 가져다주고 오만 원이나 챙긴 주제. 야, 오만 원이면 내 시급이 몇 시간인데.
그럼 도로 다시 가져갈까? 너 오후에 오픈북 시험 있다 그러지 않았어? 장학금 백만 원 날릴래? 고작 오만 원에?
고마 가라. 아, 가는 길에 구청에 민원 좀 넣어. 가로등 교체 좀 해달라고.
선불 만 원.
이게 진짜 누구 호구로 하나?
입금하면 연락해.
빨리 가라.
어머 어머, 완전 잘생겼다. 누구야? 남친?
미쳤어요, 언니? 제 그냥 동생이에요.
그래? 그럼 나 소개 좀 시켜주라.
그냥 돈만 밝히는 쓰레기예요.
소개시켜줘. 응? 응? 소개시켜줘.
어서 오세요.
오늘도 안 오는구나. 그럼 그렇지. 나 혼자 또 김칫국 마신 거지?
내가 그저께 가평 갔잖아. 거기서 펜션에서 밤에 노는데 여자들이 여자들이 이렇게 막, 어?
그래. 그렇게 귀여운데 남자친구가 왜 없겠어.
야, 좀 들어라 얘기 좀 사람이 하면. 야, 저 그 카페 알바 언니 아니야? 야, 그 아- 알바 남자친구 막장이네 막장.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요. 뭐야?
바람피는 현장을 목도하는 비극만큼은 막아줘야 한다. 그것도 자신의 친구와. 이것이 내가 그녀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랑법이다.
이게 무슨 짓이에요?
정말 죄송해요. 제가 나중에 다 설명드릴게요.
와, 진짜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네. 됐고요. 저 바쁘거든요.
저기로 가시는 거 안 됩니다.
미치신 거 아니에요? 되게 뭔데 가라 말아요?
안전아, 안전해?
뭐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?
어머 어머, 소개팅 주선자가 왜 여기 있나 했더니 연애하느라 바빠서 그랬구나. 지희씨, 우리 여기서 눈치껏 빠져줍시다.
야, 야, 너 입금 아직 안 했더라?
<laughs> 그래서 저를 데리고 도망치신 거예요? 저 상처 안 받게 하려고? <laughs>
죄송해요. 제가 괜히 오지랖만 넓어가지고.
진짜 오지랖만이에요?
매일같이 김치국 아메리카노 시키고 내 손잡고 달린 게?
아니요. 저 안전 씨 좋아해요. 많이요. 오늘부터 일 해도 될까요?
네. 뭐 그러든지요. 아, 그나저나 이놈의 식혜 가로등 교체하라고 구청에 신고 좀 하랬더니.
저거요? 구청이 아니라.
안전신문고?
네. 여기에 가로등 번호 적어서 전송하면 와서 고쳐줄 거예요.
우와.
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시작됐다.
저 책 보고 있었죠? 아, 네. <laughs>
그러니까 친동생이 아니라고?
못생겼고! 안 그래도 전부터.